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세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 이렇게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지금 잔여 세대가 남아 있어서 조금 파격적인 할인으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주차장을 한번 보시면은 네, 여기는 이제 필로티 주차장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겹주차는 없고 한 층에 한 세대씩 주차하실 수 있게끔 편리하게 어, 일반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예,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앞쪽에 여분의 공간이 조금 준비가 돼 있어서 두 대까지 또 어떻게 보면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는 그런 현장이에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 파격적인 분양 할인가가 된 현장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는 이제 기준층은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잔여 세대가 얼마 남지 않고요. 이렇게 복층만 조금 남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복층 한번 찍으러 나왔습니다. 가격대가 정말 저렴해요. 삼억대 복층 찾아보기 힘들죠. 네, 제가 한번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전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coughs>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위에 세 칸, 아래 세 칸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이 복층인 것 치고는 생각보다 조금 아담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넉넉하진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래도 네, 수납 공간은 예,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도 매립 선반으로 준비되어 있어서 자주 쓰는 차키, 마스크, 손 세정제 편하게 보관해 놓으셨다가 나가실 때 간편하게 나가시면 좋고요. 자, 하부 띄엄 시공 당연히 돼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금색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 마감되어 있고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깔끔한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그렇게 큰 평수의 복층은 아니에요. 네, 보시면은 거실, 예, 그래도 거실이 생각보다 좋습니다. 왜냐면 통창을 사용을 했고요. 이렇게 양창으로 해가지고 아치형으로 이쁘게. 그래서 자, 남향입니다. 아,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에가 예, 막히지 않고 뻥 뚫려 있어서 어, 생각보다 그래도 오, 어, 전망은 괜찮다라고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양창으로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햇살도 잘 들어오고 앞에가 정남향입니다. 그래서 햇살 이렇게 잘 들어오고 있죠. 자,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돼 있어요.
어, 제가 보기에는, 어, 여기가 뭐 소파자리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반대편으로 소파자리. 제가 봤을 땐 이쪽을 아트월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템파보드로 해서 한쪽 벽면 마감돼 있고요. 이쪽으로, 왜냐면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이쪽이 있기 때문에, 예, 이쪽으로 해가지고 소파자리 편안하게 준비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 거울, 뭐야, 창도 있어가지고 티비자리를 놓기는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자, 거실폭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예, 삼 미터 육십 정도 되는 거실폭을 가지고 있어요. 예, 생각보다 그렇게 큰 평수는 아니에요. 예, 대신에 그만큼 가격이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뒤쪽으로 해서, 어, 뭐라고 할까, 이 십일자형 구조 같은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우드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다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는 삼 구 쿡탑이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가고요. 가스배관 시공도 바로 돼 있어가지고 편하게, 어, 편하게 그냥 가스레인지 쓰고 싶으면 교체도 하시, 그냥 교체해서 쓰시면 되세요. 그리고 후드 깔끔하게 마감돼 있고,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파져 있고, 환기창. 아, 이쪽이 당연히 북쪽이겠죠? 남북으로, 어, 환기창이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어, 거실창 여시고, 어, 주방창 여시면은, 어, 환풍 같은 거는 정말 잘 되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키 큰 장, 전자레인지 밥솥 준비가 돼 있고, 여기 아마 식기세척기가 들어가지 않을까. 예, 비어있는 공간이 식기세척기 공간이고, 냉장고 자리도, 어, 비스포크 냉장고 들어갈 수 있게끔 딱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고, 자, 여기가 이제 식탁으로 사용하는 공간이겠죠. 예, 식탁 공간이 별도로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어, 이쪽이 이제 주방 옆에 다용도실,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세탁실 보시면은 그냥 편안하게, 예, 위로 올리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직렬, 병렬 다 가능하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옆으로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위로 올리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예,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깔끔하게 그리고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어, 복도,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어 가지고요. 방 크기를 해치지 않습니다. 네, 보편적으로 복층은 방 하나에다가 계단을 올라가는 형태가 있는데, 여기는, 어, 기준층의 방 크기를 해치지가 않아요. 자, 안방부터 한번 보시면은, 자, 이쪽이 이제 안방입니다. 자, 바닥은 강마루예요. 거실 보시면은 포세린 타일인데 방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 안방도 남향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네, 이쪽에 화장대 정도 놓으실 수 있는 살짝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안방 사이즈 그냥 무난한 사이즈입니다. 뭐 화려하진 않아요. 그렇게 넓지도 않긴 한데, 어, 무난한 사이즈, 거기다가 네, 화장대 공간 저기에 시스템 옷장을 사-, 설치하기 좀 그렇고 화장대 정도만 설치하시고, 자, 안방 사이즈 한번 보시면은 음, 안방 사이즈 그냥 무난합니다. 삼천육백에 삼천삼백. 그럼 열두 자에 열한 자 정도 나오는 거거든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그냥 무난하게 침대하고 붙박이 하실 수 있을 정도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장대는 요 안쪽으로 준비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부부욕실, 아, 부부욕실 크게 뽑았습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부부욕실에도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 그리고 수납장에, 어, 카운터형 <laughs> 세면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변기, 젠다이 선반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예, 그래도, 어, 이 샤워를 하실 수가 있다. 와, 굉장합니다. 넓게 부부욕실 빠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두 번째 방, 예, 두 번째 방 보시면은, 자, 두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이 그냥 무난한 방 사이즈, 그렇게 넓진 않네요. 자, 여기도 한번 사이즈 측정해보면은 그러네요. 생각보다 그래도 복층이라는 타입이기 때문에 방 사이즈가, 예, 이천팔백에 이천사백, 아홉 자, 여덟 자이기 때문에 자녀분들 방으로 쓰기에는 나쁘진 않아요. 이 정도 아홉 자, 여덟 자면은 뭐랄까 삼 종 가구는 들어가는데 조금 빡빡한 사이즈죠. 예, 아홉 자, 여덟 자로 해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쁘지 않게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그러니까 방이 안방, 중간방, 작은 방 이렇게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갑니다. 자, 이 방 같은 경우는, 어, 폭은 좀 작더라도 깊이가 깊습니다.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그 폭이 좀 작아요. 폭이 작은데 깊이가 깊어요. 네, 깊이가 삼천육백에 폭이 이천삼백. 그러니까 열두 자에 여덟 자가 살짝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폭은 작더라도 깊이가 열두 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생각보다 넓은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넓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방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네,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메인 욕실답게 해바라기 샤워기에 코너 선반. 부부 욕실하고 구조가 동일합니다. 수납장, 세면대, 변기. 예, 젠다이 선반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예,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메인 욕실. 자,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기준층이고요. 자, 복층은 거실로 올라갑니다. 거실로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경사가 조금 있긴 있어요. 예, 그렇게 조금 완만하진 않고요. 예, 경사가 있는데, 자, 복층 올라와서 보시게 되면은, 자, 일단은 층고가, 어, 이쪽은 높습니다. 예, 왜냐면은 제가 백칠십오인데도 무난하게, 하지만, 예, 지붕이잖아요. 예, 지붕 꺾이기 때문에 앞쪽으로 가면 갈수록 조금, 네, 허리를 숙이셔야 됩니다.
그래도 네, 이 정도면은 네, 일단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거실 복층 올라오자마자 넓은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방 한 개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넓은 방이 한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여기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생각보다 넓거든요. 일단 오 미터가 넘어요. 네, 오 미터가 넘고 사천이니까 열일곱 자에 열네 자 정도 되죠. 생각보다 넓은, 어, 복층의 방 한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어, 개수대에 하나 준비, 조그맣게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 어, 욕실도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장, 세면대, 변기 정도. 어, 샤워하는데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그래서 방, 총 방이 네 개예요. 예, 그리고 복층에 거실도 있으시고요. 넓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테라스. 역시 복층하면 테라스죠. 자, 테라스로 나가면은, 어, 바닥에는 데크를 다 깔려 있습니다. 테라스가 생각보다 커요. 네, 테라스가 보시면은 한 스무 평 정도 돼 보이거든요. 굉장히 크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테라스 사이즈도 정말 어마무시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남향입니다. 남향 테라스 구하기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햇살 잘 드는 남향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조적 쌓아서 올리지 않고요. 철창으로 해가지고 보시면은 개방감도 좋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올라오셔서 이런 저렴한 가격대, 예, 삼억대입니다. 저렴한 가격대에 복층 구하기도 힘들고요. 이렇게 남향 테라스, 보편적으로 복층은 거의 북향이 많거든요. 예, 테라스는. 근데 남향 테라스로 준비가 돼 있어서 햇살도 정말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빨리 오셔서 저렴하게 구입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